부동산 경매 공부를 함께 하실 분을 초대합니다. 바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실전경매 부동산 스터디를 검색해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할인마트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서울 강동구 강일동 668번지에 소재한 강일 리버파크 208동 202호 경매 물건입니다. 이 강일동 리버파크는 단지 내 녹지 공간이 풍부하고 동간 간격이 넓어서 쾌적한 주거 환경이 자랑입니다. 2009년 3월에 최초 입주를 시작하였고 9개 동 총 442세대 지역 난방 방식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 중 경매 물건은 208동으로 11층 중 2층 202호로 공급 면적은 33평형, 전용 면적은 25.66평으로 방 3개, 욕실 2개, 드레스룸, 주방 및 거실, 발코니 등으로 이용 중입니다. 현재는 소유자 겸 채무자가 점유 중이라 별도의 임대차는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으며 등기상에도 낙찰자가 인수할 수 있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본건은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오는 2025년 9월 8일 월요일 오전 10시부터 매각할 예정으로 감정가 10억 6,500만원, 이번 경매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64%의 가격이 빠진 6억 8,160만원입니다. 그런데 현재 단지 전체에서 가장 저렴한 급매 물건은 207동에 9억 8천만 원짜리 매물이 보이는데요. 현재 경매 최저가가 급매 물건보다 3억 정도가 저렴한 상태이니까 경매 최저가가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주변의 편의시설은 인근의 상권 외에 10분 정도 거리에는 이마트와 코스트코가 있으며 교육시설로는 강일초, 강솔초, 강일고등학교가 있어서 교육 환경은 양호한 편입니다. 교통 여건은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며 5호선 강일역까지 약 1.7km 거리로 자가용으로는 7분, 버스로는 약 12분 정도가 소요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 외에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와 올림픽대로가 인접해 있어서 서울 도심과 수도권 외곽으로의 차량 이동이 편리한 아파트 이온이 관심이 있으신 분은 좋은 가격에 낙찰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입찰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고요. 감사합니다.